대림역 성희롱 피해자 진술 보호. 성희롱 피해를 당한 경우 피해자의 진술을 보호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. 피해자가 불안하거나 두려워할 수 있으므로 신뢰할 수 있는 제삼자를 통해 진술을 진행하는 것이 좋습니다. 또한 피해자는 가능한 한 신속하게 사건을 신고해야 하며 사건의 진상을 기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이를 통해 나중에 법적 대응을 할 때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경찰에 신고할 때는 피해자의 진술이 정확하게 반영될 수 있도록 주의를 기울여야 하며 불필요한 압박을 피하고 피해자가 안전한 환경에서 진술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. 피해자가 진술을 하기 전에 변호사와 상담을 통해 법적인 권리를 이해하고 사건에 대한 전반적인 대응 방안을 마련하는 것도 중요합니다. 진술 보호와 관련하여 피해자는 비공개 절차를 요청할 수 있으며 법원이 이를 승인하면 사건의 민감한 정보가 외부에 공개되지 않도록 보호될 수 있습니다. 피해자의 심리적 안정과 신뢰를 확보하는 것이 사건의 처리에 있어서 중요한 부분이므로 모든 과정에서 전문가의 지원을 받는 것이 바람직합니다.